<laughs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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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가이시다.
날씨다. 헐, 날씨 좋다. 어, 이거다.
너무
카페 and かわいいかわいいかわいい. 여기가 지하다.
아,
이래서 환기 안 되나?
아메리카노 시키는 사람이 있긴 한 것 같던데.
또 여기까지 왔는데 아메리카노 먹은 것도 참 노잼이잖아.
좀 커피, 커피에 아이스크림인가? 저런 거 먹어야 되나?
아, 어, 야. 한 시에 한 시 오픈.
불 켜셨다. 들어가도 되는 거 아니야? 한 시 넘었는데? 안녕하세요.
예약했는데.
타코야끼 한 시 반 예약이셔서 저 아직 시간 남으셨어요. 여기 앞에서 잠시 기다려주세요.
냉.
만주 hi.
여긴 디토 아니야? Stay in the mirror. <laughs>
예약자분께서 디엠으로 점 보내주시면 저희가 안내문이랑 안내 영상 보내드릴 거거든요. 한 번만.
아, 네.
이 점 찍고 있어? 이 점으로 보내게. 일본 스타일로.
나.
점.
쪽에서 주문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되게 많네.
블루아이 하나랑 메론 하나 먹는다 그랬지.
너 아메리카. 어, 어.
자몽 블랙티 하나.
손님, 저희가 원래 한 시 반부터 구십 분제이신데 이십 몇 분가량 빨리 오셔서 일찍 시작하셔가지고요. 기계는 끝나기 이십 분 전에 회수하고 있어요. 그래서 시간 잘 맞춰서 해주시면 되시고요.
음, 네.
안쪽에서 바로 시작해주시면 됩니다.
아, 네.
요리 잘하는 사람 해지.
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봤는데?
나도. 나도. 우리 다 같이 해보면 되죠.
그래.
어, 한 번만 닦아줄 수 있어요? 카메라.
어, 어디요? 어, 아, 더워.
좀 깨끗해졌다. 그 전에 내일 빼빼로데이여가지고 만들어 왔어.
뭐야? 아, 미친. 뭐, 왜 이렇게 스위친? 미쳤다. 이거 직접 만들었어?
네. 응.
대박.
오씨, 너무 sweet해.
만들었어.
우와. 그니까.
빼빼로데이여가지고 소리가 직접 만든 까까입니다.
이거 미쳤다.
빼빼로데이니까.
대박이다.
음,
이 발라야 돼.
그냥 바르면 되나?
음.
그 다음에 뜨거워지면 이제 이거 붓는 거.
아.
어, 살짝 벌써 좀 따뜻한데?
음. 근데 이게 양이 생각보다 많대.
아, 진짜?
진짜?
그러니까 많아 보이긴 해.
깜짝. 어, 그런가? 여기는 잘 안 돼서 가운데만 하는 걸 추천한대.
음료 준비해드리겠습니다. 음료는 테이블 위에 꼭 놔주시고요. 바닥에 내려두지 말아주세요.
응, 응.
망했다. 가운데만 해? 다 할까?
어, 그냥 할까? 천천히 하면 되지.
첫 판 다, 어, 첫 판은 다 하고.
응. 그림 그림 나와. 재료를 넣어야 돼.
해네요. 재료를 넣어주세요, 한.
문어 한 개씩 하나?
더 많이 넣어도 될 것 같아. 두 개, 세 개씩 넣어도 될 것 같아.
그러니까 되게 많아 보이는데. 우리도 그냥 넣, 넣을까?
넣어버려.
소세지 하나씩 넣어도 돼요?
네. 이것도 넣는 건가? 어디, 어딘가에?
응. 생강이래요, 그거. 조금만 넣어요.
먹기 싫으면 안 넣어도 돼.
생강용으로 세 개를 만들어.
생강존.
맞아, 이거? 근데?
그 다음에 이거 마는 법이 따로 있나요?
법이 있나?
없어요. 그냥 둥글리면 돼.
오! 오!
오오오 오.
오! 오!
헉, 큰일 난데?
아니야, 미 잘할 수 있어. 다 넘길 생각하지 말고 천천히.
넣어 이렇게. 괜찮은데? 나쁘지 않아. 우리 합.
오, 잘한다.
그러니까 너 잘한다. 고군분투 중. 똥 만드는 중 지금.
핑크색 돼요, 생강.
와, 나 생강 좋아해.
나
어떻게 둥글리는 거냐? 헐, 귀여움. 동그래.
이쁘게 벗은 적이 없어요.
오.
잘 굴러가.
음, 뭔가 딱 익으면서 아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이야. 이해했어, 이해했어.
얘네들 좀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이거 진짜 잘했다. 홈런볼 같아.
오,
좀 있으면 먹어도 되겠다. 와, 진짜 맛있겠는데? <laughs> 어떡해? 아, 군침 돌아.
잘한다.
얘만 좀 더 익으면.
아,
나머지는 갖고 와도 될 것 같은데?
근데 이거 먹으면서 근데 계속 만들어야겠다.
한 통에. 응.
아이고,
무슨 고등학교 축제 때 파는 것 같아. 너 잘할 것 같아.
나 못하는데? 큰일 났네. 안 나와.
어, 진짜 못한다. <laughs> 오.
오.
이 약간 좀 쿠키가
소스 많이 뿌려야 돼. 됐어.
Yes. 먹겠습니다. 오.
음, 뜨겁지? 근데 너무 뜨거운데?
기름. 우리 언니들 먹을 때.
음,
아, 아까 맛있다.
음.
음, 귀엽네요.
왜, 왜, 왜?
안 보이는데?
과감해졌어. 뭐 거의 복불복 아니냐고. 볼 수 없는데 야채가.
그리고 생강전 끝에 뭔데? 여기 끝.
생각 있는 거 근데 아직 안 먹어봤잖아, 우리.
내가 먹어볼게.
근데 나 생각 맛있을 것 같아.
그냥 괜찮을 것 같은데? 응.
느끼한데 얘가 잡아줘서.
잡아줘. 아니면 그냥 먹어.
반찬으로 먹기?
음.
이거 생강 먹어봐. 뭐가 생강류인지 모르겠어.
딱 봐도
얘가 생강.
아, 딱 봐도 걔는 일단 생강.
응, 얘도 생강이다.
어, 맛있는데? 생강 맛있어? 응. 매콤해요.
음, 맛있어. 생강 나쁘지 않은데? 조금만 더 만들까? 세 개만 더?
응.
한 번 더 딱 하겠는데?
세 판 나오나 보다. 저거 다 때려 넣어. 소세지 들어간 거 생각보다 맛있어. 일단 먹고 할까? 좀?
그럴까?
오! 연기. 음. 뜨거울 때 먹어야 맛있지 않아? 그래도?
천장 되면 어떡해요?
난 이미
이미?
데이는데 그냥 먹는 거 아니면은 잘 안 데이는 거야?
데이는데 먹는 거.
아, 진짜?
원래 뜨거운 거 잘 먹는 사람들 다 그냥 데이는데 먹는 거야?
응.
데이면은 느낌 이상하잖아.
근데 물집 엄청 잡히지. 여기 크게 크게 물집 잡혀요.
그냥 먹어, 근데? 근데 그냥 먹어?
먹을 땐 몰라요. 먹고 나서 이제 한두 시간 지남,
아, 그래?
어?
지나면 이게 올라와.
뜨거울 때부터 데인 느낌 나는데?
그니까.
응.
안에 막 이렇게 가득 차. 와, 좌식 생활 진짜 안 했나 봐.
다리 저려?
응.
나도.
지금에서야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. 재료 넣으면서 가야 되네, 이렇게. 넣으면서 이렇게.
응. 임? 되게 천천히 했는데 잘 되네.
잘 되네.
그냥 여유롭게 했어도 됐나 봐.
응.
부족하다고 했거든, 시간이.
음. 고기 쉬면 안 되는 것처럼 빨리빨리 돌려야지.
얘 팝콘 될 것 같지 않아요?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.
어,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.
우와.
다시 넣어.
이거 가쓰오부시 맛으로 먹는 건데.
그러니까 이건 좀 더 많이 주시면 좋겠다.
그 리뷰에 있긴 있었어. 가쓰오부시 사오고 싶다고. 많이 뿌려 먹는데 사오고 싶다고.
어,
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많이 많이 많이.
네네네네.
많이. 좋아 좋아. 진짜 맛있겠다.
마요네즈 킬러. 이거 할 거야? 맘, 음.
남은 거, 이 문어 튀겨야지.
기름 바르는 거 느낌 되게 좋아.
우와.
그치?
아, 근데 기름 진짜 많이 들어간다, 하나에. 아닌가? 혜지가 많이 하고 있는 거야?
그냥, 어, 그냥 많이 바르는.
<laughs>
기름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아?
<laughs>
진짜 싹 비었다. 아니야.
딱 비우려면? 넣을 게 없어. 그만해.
영혼까지 참.
아, 다리.
야, 여기 김치, 이 튀김 파티 뭐야 이거? 여기 옥수수 튀겨.
기름 너무 많이 먹었나 봐. 옥수수 튀기자 진짜.
그치? 팝콘 만들자 저기다.
안 되겠다. 어, 미안. 얼굴 막고 있어 언니. 덜 튀 있어. 너무 무서워요. 튀는 거 생각 못했어. 콘텐츠 나왔냐? 찍혔냐고. 찍혔, 찍혔을 것 같아.
빨리 빨리 해.
나 아, 이거 번역해 봤는데 진짜 아메리카노. 거의 초토화 아니야? 근데 잘 먹는다. 남는다 그래서 나 걱정했는데.
남, 남을 줄 알았는데 많다 그래서.
안녕히 계세요.
근데 만 원이면은
그랬다. 할만했다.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잔이랑 오리지널 도넛 하나 주세요.
이거 필요해?
난 없어도 될 것 같아.
그치, 난 안, 귀여운 채로 다닐래.
나, 나도 안 해도 될 것 같아.
커피 한 잔 마셔보아요. <laughs> 어, 커피 맛있다.
어, 타코야끼 트럭이다. 여러분 사주세요. 타코야키 트럭. 음, 기름기 씻겨 내려가는 느낌.
어, 저분 준비하는데 진짜 시간 오래 걸려.
저는 마술사 하지완이라고 하고요. 찍으시거나 어디 올리실 때 태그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, 감사합니다.
아시겠죠?
어? 야, 퍼포먼스 미쳤는데? <laughs> 우와.
마술사 아니신 거 아니야? 나 이런 거 처음 봐.
<laughs> 나도. 우와, 우와.
오.
우와.
세븐틴 콘서트장 아니야?
메시지. 와, 귀여워.
이제 마지막 풍선이에요.
와.
여러분들 큰 박수 함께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. 노래 진짜 주옥 같다.
<laughs>
무슨 일이야? 거의 아이돌인데?
오, 애기들 환장한다. 도파민.
아, 너무 재밌어. 미쳤다. 월디페다, 월디페.
<laughs> 와, 와.
즐거웠어. 일단 안녕으로 끝. 너무 뿌린데 더 뿌리는 거야.
응, 응.
킬러.
소스가 맛있어.
탕수육 부먹이니?
난 찍먹.
우 찍먹.
바삭함을 잃는단 말이야.
그거 원래 부어 먹는 음식이라고.
근데 그 소스로 좀 부족하지 않아? 약간 아니면? 김피탕은 어때? 김피탕.
김피탕 나 진짜 좋아하는데. 나 킬러.
근데 서울에서 너 김피탕 맛있는데 처음 있어?
아니?
김피탕을 시켰는데 피김탕을 자꾸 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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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응. 응, 응.
맞아, 맞아. 그냥 피자 같아.
응, 응. 근데 막 서울 사람들 좋다고 막 리뷰.
공주 다 데리고 가서 <laughs> 공주의 김피탕을 먹여야겠다. <laughs> 내가 먹던 그 김피탕이 아닌 맞아, 맞아.
그래, 그 얼큰해서 좋았는데 갑자기 뭔 피자 김 피자탕을 <laughs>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?
응. 그 맛이 안 나. 아니, 공주 한번 가자. 김치가 중요해.
공주 무슨 축제 할 알밤 축제 이런 거.
할 때 가서 김피탕 먹고 와. 알밤 축제는 오 분 보고. <laughs>
김피탕을 찾아서.
가자. 고개가 툭 맛있겠어. 지원하고.